안녕하세요, 썬더볼트입니다. 지난번 서킷 입문 영상 어떻게 좀 잘 보셨나요? 서킷에 어떻게 가야 하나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특별한 차나 특별한 사람만 가는 건가 의문점을 가지셨던 분들 이제 좀 갈 마음이 생기셨습니까? <laughs> 서킷에 가야겠다 마음을 먹었으면은 이어지는 영상 쭉쭉쭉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만한 영상들을 앞으로 계속 준비해 볼 테니까요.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서킷에 갈 때 꼭 필요한 물건, 반드시 있어야 되는 물건, 이거 없으면 서킷에 못 들어가는 물품들부터 그리고 안전장구류들까지 쭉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지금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시죠. 자, 이번에도 국내 서킷의 대표주자인 인제 스피디움의 이용 규정을 한번 살펴봅시다. 뭐 다 똑같아요. 인제뿐만 아니라 다 비슷한데 가장 보기 편하게 나와 있는 게 인제 서킷이라 가지고 인제 서킷의 이용 규정을 가져왔고요. 자, 보시면은 코스 주행 차량 안전장비의 필수사항과 그리고 권장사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이 필수사항에 적힌 물품들은 꼭 있어야지 서킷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이거 없으면은 사전에 딱 걸리고 차단합니다. 입장을 못하게요. 그러니까 반드시 있어야겠죠. 가장 먼저 중요한 필수품은 바로 헬멧입니다. 흔히들 하이바나 아니면 최근에 배그 때문에 뚝배기라고들 많이 부르죠. 바로 그 물건. 다른 건 몰라도 이 헬멧만큼은 진짜 이거 없으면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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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킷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아, 물론 당장 내가 헬멧을 구입한 여건이 안 되고 아니면 좀 단발성으로 서킷에 가서 즐기려고 하는데 그럴 때 헬멧을 사기에는 좀 부담감이 있죠. 내가 헬멧이 없으면 어떡하냐, 인제에서 대여를 해줍니다. 근데 <laughs> 한겨울에도 땀이 뻘뻘 나는 스포츠 주행 특성상 이 남이 쓰던 헬멧을 좀 돌려 쓴다는 게 아무래도 찝찝하죠. 일회성 가시는 분들 말고 내가 좀 이제 서킷을 계속 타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매번 빌리지 마시고 나만의 헬멧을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그러면 어떤 헬멧을 대체 사야 될까요? 아까 보셨던 이용 규정에도 적혀 있는데 차량 운전자용 헬멧은 풀 페이스와 오픈 페이스로 나눠져 있습니다. 자, 자, 이게 풀 페이스 헬멧이에요. 풀 페이스 헬멧. <laughs> 말하면은 마이크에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가겠다. 으짜!
자, 이게 풀 페이스 헬멧인데요. 흔히 볼 수 있는 오토바이 헬멧이랑 굉장히 비슷해 보이죠. 그래서 뭐 오토바이 타시는 분인데 내가 오토바이 헬멧이 있다 하시는 분은 오토바이 헬멧을 쓰고 들어가셔도 무방합니다. 당연하게도 이 전체 얼굴 전체를 보호해주는 특성 때문에 이 풀 페이스 헬멧이 가장 안전하지만 구조상 이 풀 페이스 헬멧은 큰 단점이 있어요. 불편합니다. 진짜 불편해요. 아, 방금 전에 제가 쓴 다음에 안경 끼는 것조차 힘든 거 보셨죠? 일단 시야도 좁아질 뿐더러 머리 전체가 감싸지기 때문에 굉장히 덥습니다. 그리고 오토바이 헬멧들은 이 위쪽으로 주행풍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들이 나 있지만 뭐 양산차에는 주행풍이 들어갈 게 없죠, 당연히. 게다가 안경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 헬멧을 쓰고 안경을 쓰는 것도 힘든데 안경에 김이 정말 많이 서려요. 이 앞을, 앞을 막고 있다 보니까 이 입김이 위아래로 퍼져서 안경에 김이 정말 많이 서리거든요. 그래서 트랙데이 정도를 즐기시는 분이라면은 이 풀 페이스를 쓰시는 거를 좀 저는 비추를 합니다. 아, 근데 저는 이게 왜 있냐? 언젠가, 언젠가 저도 양산차가 아니라 레디컬 같은 걸 타볼 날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럴 때 대비해가지고 하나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항상 쓰고 다니는 거 그동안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? 바로 이 오픈 페이스 헬멧입니다. 짜잔! 자, 큰 범주에서는 오픈 페이스라지만 작은 범주에서 오픈 페이스는 요 귀까지만 덮는 걸 말하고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이 볼까지 덮는 하프 페이스라고도 말하기도 해요. 여튼 딱 보시다시피 개방감이 있고 그 덜 덥고 이 안경에 김이 서리지도 않아서 여러모로 편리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가급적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오픈 페이스를 추천을 드려요. 저도 처음에 뭐 이거는 아니지만 다른 풀 페이스 헬멧을 썼다가 아, 이거 안 되겠다, <laughs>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헬멧을 바꿨거든요. 실제로 장시간 박스카 안에서 달려야 되는 랠리는 보시면은 다 이렇게 하프 페이스 헬멧을 쓰고 있죠. 그리고 헬멧과 더불어 말해야 될 필수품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제가 쓰고 있는 이 발라클라바. 앞서서 말했듯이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면은 땀이 안 나던 사람이라도 땀이 굉장히 많이 나요. 한겨울에도 땀이 날 정도로. 그러는데, 아, 이 헬멧을 뭐 안에 이런 요런 것들이 좀 분리가 되긴 하지만 이걸 뭐 통째로 빨 수도 없고 일부러 빨라도 불편하고 그러니까 이 발라클라바를 쓰면은 아무래도 좀 땀을 흡수해주고, 또 이 발라클라바 자체가 방염 소재라 가지고 만약에 사고에 대비했을 때 또 불길로부터 운전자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땀 흡수하기 좋고, 그리고 안전성에도 좋고, 그리고 이 헬멧을 쓰고 벗을 때 이게 약간 매끈매끈 해가지고 머리통이 잘 들어가요. 헬멧뿐만 아니라 이 발라클라바를 꼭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아, 그리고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. 이 풀 페이스 헬멧이랑 오토바이 헬멧이랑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? 생각해 보시겠어요? 뭘까? 대체 뭘까? 얘랑 오토바이 헬멧이랑 다른 게 뭘까? 뭐냐면은 바로 요거입니다. 요 클립.
이걸 바로 한스 클립이라고 하는데요. 한스는, 한스도 보여드릴게요. 요게 바로 한스입니다. 이게 바로 한스고요. 이렇게 목에다가 착 넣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클립을 요 헬멧에 딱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 착 하고 연결되거든요. 그 다음에 육 점씩 벨트가 이 한스 위아래로 쭉 내려오죠. 이 경추 보호대, 갑자기 차가 이렇게 탁 쏠릴 때 목이 앞으로 쏠리면서 그대로 목이 부러질 수 있거든요. 그거를 고정해줘가지고 경추를 보호해주는 경추 보호대입니다. 이 사 점씩 육 점씩 안전벨트를 사용해야지 이거를 한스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트랙데이에서도 이 한스를 착용하신다면은 부상 위험을 한참 줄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사고에 대비했을 때. 그래서 당장 서킷을 갈 때 버킷 시트에다가 사 점씩 육 점씩 안전벨트에다가 한스까지 하라는 건 아니지만 나중을 생각해서라도 이 헬멧을 구입하실 때 한스 클립이 적용되어 있는 헬멧을 구입하시면 좋습니다. 이게 없는 것들은 좀 싸요. 그리고 이게 들어가 있는 것들은 좀 비싸고요. 그리고 뭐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것들은 긴팔, 긴바지. 뭐 일반적인 복장에는 뭐 저처럼 선수가 아닌 이상 레이싱 슈트를 입는다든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냥 긴팔에 긴바지를 입으시면 됩니다. 근데 한여름이라면은 뭐 긴바지야 그렇다 쳐도 위에까지 긴팔을 입기엔 좀 부담스러운데요. 그 팔토시 아시죠? 팔토시, 쿨토시 같은 거. 그런 거 반팔에다가 쿨토시 착용하셔도 입장은 되니까 그거 참고해 두시고요. 혹시나 또 그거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분의 긴팔 상의는 하나쯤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발. 운전할 때 그냥 적당히 편한 신발 신으면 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스포츠 드라이빙에서는 또 그게 아니죠. 생각보다 이 신발이 운전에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. 안전도 안전이지만 이 페달을 운전자가 밟아 나갈 때 정말 이 브레이크에서 오는 느낌, 그리고 악셀레이터에서 오는 느낌, 그런 미세한 느낌들을 자기가 다 느껴야지만 이제 운전을 성숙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그런 느낌들을 전달해 받으려면은 요 신발 밑창이 굉장히 얇아야 됩니다. 이게 딱 정석적인 드라이빙 슈즈의 모습이에요. 보시다시피 굽이 거의 없고 손쉽게 구부러질 정도로 부드럽게 얇습니다, 밑창이. 그리고 뒤꿈치를 기준으로 페달 조작을 쉽게 할 수 있게 밑창이 뒤까지 이어져 있죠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항상 이렇게 닿게 바닥에 닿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근데 요런 신발, 요런 형태의 신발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? 바로 퓨마의 스피드캣. 제가 급식이 시절에 한참 유행했던 제품인데 대체 왜 드라이빙 슈즈로 나온 신발이 급식이들한테 그렇게 인기였는지 아직도 참 의문입니다. 그래서 꼭 드라이빙 슈즈, 레이싱 슈즈가 아니라도 컨버스화나 아니면은 다른 밑창이 얇은 다른 운동화를 신으셔도 무방한데요. 기왕이면 그래도 드라이빙 슈즈 하나쯤은 마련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발 다음에는 손이죠. 신발 다음에는 바로 장갑입니다.
원래 글러브가 반드시 필요한 필수사항이었는데 어느새 권장사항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권장사항이더라도 개인적으로 글러브는 꼭 착용을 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이게 저도 손에 좀 땀이 많이 나는 편인데 이 땀이 나는 거를 상관없이 글러브를 끼고 있으면은 스티어링에 대한 그립감을 꾸준하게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있잖아요. 저도 그래서 뭐 어쩔 때나 장갑 안 끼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끼고 하는 게 꾸준히 장시간 운전하기에는 유리한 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레이싱 장갑 하나쯤 마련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이 물건들을 구매하시려고 검색하시다 보면은 에프아이에이 인증이라는 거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대체 뭐냐? 국제자동차 연맹이 인정한 제품이라는 거지. 그래서 보시면은 에프아이에이 인증이라고 인증 넘버 써있고 언제 만들어졌고 또 찾아보면 언제까지 쓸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게 보시면은 얘도 있고 하이바에도 있고 한스에도 있고 레이싱 슈트에도 있고 레이싱 벨트에도 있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? 이 레이싱 용품에 에프아이에이 인증이라는 게 박혀있는 순간 가격이 굉장히 뛰어버려요. 어, 물론 기능적으로 에프아이에이 인증이 더 좋은 거는 확실하겠지만 방염 소재도 확실하게 쓰고 더 안전하게 만든 무언가가 있겠지만 그래도 솔직히 좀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쌉니다. 그래서 기왕이면은 인증 제품을 쓰시는 게 좋겠지만 똑같은 레이싱 용품 제조사에서 나오는 제품들 중에 에프아이에이 인증이 없는데도 좀 저렴하고 쓸만한 물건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지갑 사정과 취향을 좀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소화기네요. 소화기도 있으면 좋겠죠. 고압 고열에 빡시게 시달려야 되는 서킷 주행의 특성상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생각도 못했던 차량 화재의 위험이 언제나 도사리고 있습니다. 순식간에 호로록 전소되는 것보다는 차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소화기가 있다면은 아무래도 이 큰 재산인 자동차의 손실을 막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여유가 되신다면은 서킷 가실 때 차에다 소화기 하나를 비치해 두시면은 좋고요. 근데 또 아무 소화기나 넣으면 안 됩니다. 흔히들 우리가 건물이나 공공기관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분말식 빨간 소화기 있죠. 이거는 차에 뿌리는 순간에 차가 끝장나요. 불은 당장 끌 수 있지만 차를 살릴 수는 없고, 이런 것보다는 예전에는 하론 소화기 썼는데 이게 뭐 이런저런 규제 때문에 하론 소화기가 없어졌고, 하론 소화기를 대체하는 가스식 소화기들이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구비하셔가지고 차에 비치하시면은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견인고리. 견인고리가 뭐지? 뭐지? 견인고리가 뭐지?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. 보통 자동차 트렁크 밑판을 열어보면은 그 안에 들어있는 쇠고리가 있거든요. 이게 견인고리예요. 이거를 앞범퍼랑 뒷범퍼에 조그맣게 열 수 있는 동그라미 구멍을 열어가지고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고리를 걸어가지고 차를 견인할 수 있거든요. 그만큼 튼튼해요. 그래서 흔히들 감자 캐러 간다 그러죠. 서킷에서 코스 이탈해가지고 이 풀밭이나 자갈밭, 흙밭에 들어가는 거, <laughs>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 자력으로 못 빠져나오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럴 때 견인고리가 있으면은 별 문제 없이 서킷에서 보유하고 있는 사륜구동차 하나 와가지고 탁 걸어가지고 끌어내줘요. 하지만 견인고리가 없으면은 아 이제 또 지게차가 출동하고, 지게차가 <laughs> 출동을 하면은 지게차를 움직이는데 쓴 비용, 그 구난 비용을 또 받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감자 캐러 갔다가 큰 돈 쓰지 마시고 견인고리 하나쯤은 서킷에 들어가시기 전에 다 차에 순정품으로 대부분 들어있으니까 그걸 걸어 놓으시면 좋고요. 아 그리고 하나 또 참고하셔야 되는 게 이 견인고리를 상시 걸고 다니면은 또 공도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차량의 앞뒤로 철제로 된 물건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공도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럴 때 견인고리를 또 꼈다가 뺐다가 꼈다가 뺐다가 너무 귀찮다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런 물건이 있습니다. 이 tow strap이라고 하는데요. 이 범퍼 안까지 이 tow strap이 쑥 들어가서 요 벨트 부분만 낼름 나와요. 그래서 서킷 다니는 차 중에 요 뭔가 범퍼에서 낼름 나와가지고 너덜너덜거리는 게 있으면은 그게 바로 이 tow strap이고요. 그래서 저도 팔육 탈 때 인제 일, 이 번 코너에서 감자캐로 <laughs> 지대로 꽂힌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 tow strap을 장착해 놓은 덕분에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이게 단순히 벨트 같아 보이는데 차량을 끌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견고해요. 예, 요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, 그리고 요 tow strap이 또 서킷 다니는 차들에 많이 붙어 있다 보니까 또 이거를 또 패션 용품으로 달아놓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 tow strap은 진짜 인증받은, 그리고 이 인장력 인증이 된 그런 제품을 쓰셔야지만 만약의 사태에 끊어지는 경우가 없겠죠. 자, 여기까지가 서킷에 들어갈 때 필수적인 용품들, 그리고 있으면 좋은 안전장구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벌써 이게 좀 많죠. 뭐 이것저것 많은데다가 이게 금액이 꽤 돼요, 이것도. 그래서 꼭 전부 다 본격적으로 처음부터 갖춰야지 이런 부담을 느끼실 필요가 없고요. 헬멧은 하나 마련해야 되지만 요 헬멧 하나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필요로 느낄 때마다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구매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다만 개인적으로 뭐 하나 사실 때 너무 저렴한 걸 찾지 마시고 이런 걸 샀다가 또 중복 투자를 할 위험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괜찮은 물건을 찾으시기를 추천드려요. 자, 오늘의 서킷 가이드 지금까지 썬더볼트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안전장구와 필수품이 아니라 서킷에서 이것만큼은 있으면은 꿀이다, 꿀템들, 그리고 이것만큼 있으면은 내가 뭔가 랩 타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, 그런 물건들에서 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되신다면은 채널 썬더볼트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주시고 다음에 봐요. 안녕. 끝.